어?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
<laughs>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아이고.
그렇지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앨리스 퀸.
어, 그때 누나.
앨리스 퀸 님 이름은 누굴지 참 궁금한데요. 아, 선주님 안녕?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또 홈 파티 요리를 앨리스 퀸 너무 궁금한데 누구지? 혜성 리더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어쨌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 할 요리는 여기 앞에 있는 것처럼 가을맞이 찹쌀 모찌예요. 찹쌀 모찌인데 미니 찹쌀 모찌로 너무 편하게 집에서 만들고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 음식을 시작할 거고요. 진짜 간단해서 오늘은 한 15분 만에 끝날 수도 있어요. 영진씨 안녕? 세상에 영진씨 들어왔어요. 아, 엘리킨 누군지 알겠네요. HH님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찹쌀 모찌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는 이렇게 시작돼요. 찹쌀가루 시작되고요. 방앗간 또는 떡집에서 찹쌀가루를 얼려가지고 1kg에 한 5,000원, 6,000원 정도 해서 팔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셔도 되고요. 그게 만약에 좀 어렵다 싶으시면 마트에 있는 그냥 일반 찹쌀가루를 사셔도 돼요. 좋죠? 저 오늘 많이 귀엽나요? <laughs> 뭔가 하지 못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laughs> 허니리더님 반갑고요. 미니 찹쌀모찌는 지금 가을에 선물하기가 너무 좋은 걸로. 일단 다시 말하면 떡집에서 찹쌀가루를 준비하셔도 되고요. 마트에서 일반 찹쌀가루를 하셔도 돼요. 단 그냥 찹쌀가루를 하실 때와 떡집에서 이런 습식 찹쌀가루를 할 때 들어가는 게 달라요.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첫 번째로 이제 시작을 해보면 저는 습식 찹쌀가루, 그러니까 떡집에서 찹쌀가루를 빻다가 이제 한 거예요. 영란 리더님 안녕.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뭘 넣을 거냐면 우유를 넣을 거예요. 우유.
그래서 200g에다가 찹쌀가루 200g에다가 우유를 이렇게 종이컵 반 컵을 넣을 건데요. 반 컵이 요 저희 우리 이렇게 스티머 안에 들어있는 요 용기 안에 딱 하나를 다 하면 딱 종이컵 반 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게 만약에 마트에서 산 그냥 건식용 찹쌀가루다 하면 여기에 뭘 넣으셔야 되냐면요. 요플레 한 컵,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 우리 요 다기능 용기 요걸로는 이제 한 컵 다 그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요플레를. 그리고 만약에 나는 찹쌀가루가 습식용이다 그러면 안 넣으셔도 돼요. 오케이? 아, 여훈씨 안녕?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넣고요. 그 다음에 뭘 넣냐면 설탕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 좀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찹쌀가루에 간이 되어 있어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2분의 1 작은 티 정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계란 2알 넣어주세요. 쫑. 그래가지고 섞으면요, 모든 반죽이 완성이 됐어요. 모찌 반죽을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근사하죠. 이 반죽은 약간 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찹쌀 케이크 하듯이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질어서요. 반죽이 어떻게 지르냐면 약간 보세요. 헉. <laughs> 토사. <laughs> 요플레 대신 우유 양을 더 늘려도 되나요? 그것보다 왜냐면 건식은요, 얘가 더 많이 먹어요. 물을 생각보다 더 많이. 그래서 우유만 계속 넣으면요, 요플레 넣은 것보다 좀 더 뭐랄까 좀 부드러운 느낌이 덜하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해봤는데요. 요플레를 넣는 게 맛은 훨씬 더 있더라고요. 근데 혹시나 그렇지 않다면 가능하죠. 이제 여기에 반죽이 다 된 게 아니고요. 버터가 들어가요. 근데 버터를 처음부터 넣는 게 아니고요. 버터는 녹여서 넣으셔야 돼요. 녹여서. 그래서 버터를 이렇게 미니 우리 라면 하나 들어가는 우리 애기 냄비에다가 녹여주세요. 버터는 30g 정도 들어가고요. 얘를 녹여가지고 마지막에 여기에 넣는 거예요. 마지막에 반죽을 코팅하듯이 넣어주는 게 키포인트예요. 애기 냄비. 아, 이거 진짜 너무, 이 냄비는 진짜 너무 갖고 싶어요. 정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살짝만 녹여주면요, 금방 녹거든요. 요 마지막에 요 냄비에 있는 요거를 이렇게 녹여주면, 사실 젓지 않아도 되는데요. 이제 시간 관계상 빨리 녹아라 녹아라 하는 거니까 녹아주세요.
금방 녹아요. 건식가루만 요플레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가끔 올려주는 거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이 녹인 반죽, 녹인 버터를요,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반죽을 섞어주세요. 코팅시키듯이 버터를 넣어주세요. 그럼 반죽이 끝났어요. 여기에 우리가 이렇게 머핀틀이 있거든요. 근데 이 머핀틀이 7개가 들어가요. 7개. 7개가 대팬에 들어가요. 중팬이 한 4개 정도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대팬이 있는 게 진짜 좋아요. 혹시 나는 이거 크게 넓게 그냥 간단하게 굽고 싶어 하면 중팬에다 구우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버터가 아까워가지고 버터칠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버터 녹인 그 냄비를 살짝 닦아가지고요. 유산지 없이 그냥 이렇게 버터칠을 좀 해주세요. 버터 코팅을 했기 때문에 이 모찌가 금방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모찌에는 뭐가 들어가죠? 팥이 들어가죠. 그런데 모찌는요, 팥 말고 또 내가 원하는 걸 넣어도 돼요. 만약에 나는 콩 으깬 소 있죠? 소를 넣고 싶다. 그럼 소를 넣으셔도 되고요. 피자 모찌 하고 싶다. 그러면 피자 치즈 넣으셔도 되고요. 빛의 속도 버터필. <laughs> 또 피자를 넣으셔도 되고요. 또 나는 견과류가 좋아. 그럼 견과류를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흑설탕으로 약간 떡처럼, 우리 왜 호떡처럼 그런 소를 만들고 싶다 하면 그 사이에다가, 여기 사이에다가 호떡 안에 들어가는 흑설탕처럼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소를 안에 충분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안에 팥을 넣었어요. 팥을 넣었는데 팥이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앙금을 사기가 힘들다 그러면 팥배기를 뜨거운 물 3스푼에 해가지고요, 으깨셔도 돼요. 팥배기 집에 있으신 분들 그렇게 으깨시면 되고요. 오, 고구마! 고구마 좋네요. 고구마. 고구마 으깬 거를 넣으셔도 너무 맛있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마켓컬리에서 <laughs> 파는 유기농 단팥 앙금을 저희 아이들한테 먹이려고 이제 가끔 주문을 해놓거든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활용해 볼게요. 얘는 반죽이 좀 질다는 거, 그래서 반죽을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우리 붕어빵 하듯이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는 좀 더 맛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불리셔도 돼요. 이 반죽 자체를 좀 불려 놓으면 얘가 좀 되직해지거든요. 그러면 더 맛이 있을 수 있겠죠. 잠깐만요. 휴지 좀 가져올게요. 그 다음에 팥소를 넣어가지고요. 안에다가 붕어빵 만들듯이 넣고요. 요 안에 다시 이렇게 가득 채우지 마시고요. 가득 채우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 요 전체의 반죽이 반이 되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3분의 1 정도, 그 다음 소를 넣고 나머지 해서 2분의 1 정도 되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반죽이 끝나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 활용했던 팥을 좋아하는 호떡처럼 해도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 있죠? 오늘도 베리굿 너츠 요거 활용하시면 좋아요. 보통 이 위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보면 위에 호두나 이런 견과류가 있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요 오늘도 베리굿 너츠 이걸 열면요, 안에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견과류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laughs> 가지고 여기 반죽 위에다가 하나 또 올려주고요. 또 어떤 거는 아몬드를 올려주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쫙 올려주면 이렇게 맛있는 찹쌀 모찌가 완성이 됩니다. 보이시죠? 여기 위에 보면은 견과류도 있고요. 안에 뭐죠 이거? 팥앙금도 이렇게 살짝 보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예쁘죠? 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아까 저희 아이들이 먹었는데요. 요거를요 완성을 해가지고 180도에 25분 또는 30분 정도 구워주시면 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안을 싹 구우면요, 이 안이 이렇게, 너무 맛있겠죠? 이렇게 이 쫄깃함 보이세요? 이 쫄깃함? 그래서 요렇게 팥을 넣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제가 지금 <laughs> 다이어트 중이라 먹을 수가 없는데 내일 아침에 점심에 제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빨리 끝났죠? 너무 빨리 끝났고 너무 쉬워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 요 오늘도 베리굿 너츠 이거 꼭 필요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one for one이지만 암웨이 제품 같이 활용하는 거 너무 좋고요. 대팬에 7개, 중팬에 4개, 그리고 중팬에다 크게 구우셔도 되고요. 이 모찌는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좀 더 바삭하게 먹고 싶다 하면 우유의 양이나 요플레의 양을 줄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계란을 2개 아니고 하나로 줄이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이 미니 찹쌀모찌가 좀 부드러우면 좋겠거든요. 원래 아, 생크림. 생크림 넣어도 맛있겠죠. 그래서 원래 이게 약간 부드럽기보다는 조금 더 바삭한 모찌인데요. 이번에는 좀 부드럽게 만들었으니까 평소에 좀 부드럽게 이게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안에 곶감 넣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죠? 곶감. 그렇게 해서 가을에 이 쌀쌀해진 이 가을에 따뜻한 찹쌀모찌 같이 구워서 맛있게 드시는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퀸! 퀸! 퀸이 없으신 분들은 오븐에 구우면 이 촉촉한 맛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퀸 활용하시고 퀸으로 마음을 나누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laughs> 머핀틀 사러 가세요. <laughs> 안녕. 바이. 아, 여기 아니다. 바이.